용족 최고 서열로서 대결의 주제를 지금부터 정하겠다.
어? 그냥 운동하면 되는 거 아니었어?
선택은 곧 위서열의 권리다. 대결 당일까지 종목이 정해지지 않았을 때는 평범한 무력 결투를 하지만 평소에는 이렇게 위서열자가 종목을 정하지.
아! 난 그냥 또 아령이나 역기만 몇 번 들었다 놨다 하면 될 줄 알았는데.
서열 사슬의 정점을 가리기 위한 자리이니 그 자리에 걸맞는 대결을 해야겠지. 지금부터 나 다이아와 요정여왕 에르핀이 맞붙을 종목은
제발 편한 거!
통치력 대결이다.
망했어요. 이길 수도 있잖아. 왜 그래? 어, 치. 분하다. 먹는 거나 힘쓰는 건 자신 있는데.